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구백삼십일 회 복기 영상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월요일날 올렸던 용지인데요. 이 용지 안에서 이십삼 번하고 이십오 번 그리고 보너스 볼인 삼십이 번까지 이 점 오 수가 등장해 주었죠. 이번 회차는 명절도 명절이지만 굉장히 당번을 잡기 힘든 회차였던 것 같습니다. 두 번째 용지 월요일날 역시나 올렸던 용지인데요. 십오 번하고 이십오 번 그리고 이십삼 번 세 수가 등장했죠. 두 용지에서 삼 점 오 수를 등장시켰습니다. 그리고 이거는 토요일날 올렸던 예상수 번호들 중에서 일단 십 번대에서 십사 번이 등장해 주었고요. 십 번대에서 많이 나올 걸로 예상했었는데 십사 번하고 십오 번이 등장을 해주었죠. 예상수에서는 십사 번 한 수가 나왔습니다. 이십 번대 역시 이십삼 번, 개인적으로는 이십팔 번하고 이십구 번 중에서 강력하게 봤었는데 이십삼 번하고 이십오 번이 당번으로 등장해 주었습니다. 삼십 번대 보너스 볼인 삼십이 번 등장해 주었죠. 월요일날 올렸던 용지들 중에서 삼 점 오 수 그리고 최종 예상수에서 추가적으로 등장을 한 당번을 합치면 총 오 점 오 수까지는 등장을 해주었죠. 사십 번대에 사십삼 번을 예상수에서 맞추면서 월요일날 예상했던 구간과 최종 예상 구간을 합쳐보면 중복된 수에서 당번이 많이 나왔고요. 두 구간에서 오 점 오 수, 오 점 오 수가 등장해 주었습니다. 로또 아빠, 스카이캐슬 공동으로 운영하고 있는 네이버 밴드에서 제가 무료로 조합을 제공해 드리고 있는데 오 등이 세, 세 장 되셨어요. 저 또한 아쉽게도 오 등 하나 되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